<clears throat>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일 어, 삼 부 설교 시간입니다. 어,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절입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삼 절입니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 절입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어, 성경 봉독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 내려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어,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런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clears throat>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어, 오늘 말씀 선포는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라는 제목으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아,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어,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저희에게 어, 전해주고 싶었던 어, 그런 말씀들을 어, 저희들이 잘 깨닫게 하시고 어, 신비주의 환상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셨던 그 일관된 말씀들을 어, 잘 깨닫게 하시고 어, 그 풍부한 그 말씀들을 요한계시록에서 잘 매듭지어서 저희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온갖 이 세상의 어려움과 말세가 오더라도 저희들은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는 그런 신앙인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 장 일 절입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어, 사데는 어, 두아디라 남동 사십팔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도시로 현재 터키인 루디아의 수도였습니다. 상업적으로 번성한 도시였고 염직공업과 양털 염색, 금모래가 유명하여서 사치와 부의 도시로 전락하였고 또 무역의 요충지가 되었습니다. 군사적인 면에서는 성체가 남쪽만을 제외하고 모두 암벽으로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남쪽은 만, 만이죠. 바다죠. 그리고 모두 암벽으로 되어 있으니까 난공불락의 성을 이루고 있었기에 상당히 안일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었습니다. 사데 사람들은 그 안일함으로 인해 두 번 정복을 당하였습니다. 기원전 육 세기 고레스의 공격과 또 이백 년 후 안티오쿠스의 침략이 그것이었습니다. 종교적으로 사데는 시벨리 여신을 섬겼고 황제 숭배가 극심하였습니다. 역사가들의 말에 의하면 사데 교회는 요한의 전도로 세워졌고 이 세기에 이르러 변증가며 주석가로 유명했었던 멜리토가 이 교회의 감독이 됨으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질적인 부요로 말미암아 내적인 피폐로 안일과 부도덕의 모습이 교회에까지 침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사는 게 축복이고 또 풍요로움이 좋, 좋긴 하지만 또 그 반면에 인간을 나태하게 하고 안일에 빠지게 하고 또 부도덕이 판을 치고 이런, 이런 모습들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자, 사도 교회에 계시된 그리스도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시니. 자, 일곱 영은 성령을 말하는 거고요. 일곱 별은 교회를 보호하고 책임져야 하는 천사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하시는 주된 일은 내적 생명을 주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원을 확정케 하는 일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가보겠습니다.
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자, 보혜사는 도움을 주기 위해 가까이 부름을 받은 자를 이야기를 합니다. 헬라에서는 대개 법률 자문가나 변호사를 가리킬 때 사용되었는데요. 어, 복음서에서는 성도들의 유일한 조언자요 자문가이며 영혼의 스승이신 성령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그 예수님께서 이제 어, 성부 하나님께 간청을 해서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이제 오게 하셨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우리가 뭐 성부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 뵐 수는 없고, 예수님도 이제 십자가에서 어, 돌아가셨고, 어, 그래서 이제 천국으로 이제 가 계시는 거고, 대신 이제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은 지금도 이제 우리와 함께 있는 거죠. 예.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내, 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 교회의 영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권고를 받아들여 회개한다면 언제든지 죽은 사데 교회를 다시 살릴 수 있으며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은 소수의 사데 교인을 지키고 계심을 말씀하는 겁니다. 사데 교회는 일곱 교회 중 이단의 특별한 위협이나 외부의 핍박이 가장 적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이교적 문화나 주변 환경과 타협함으로 생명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데교회가 형식적인, 어, 외형적인 형식과 모습을 갖추었으나 신령한 모습은 상실했음을 강하게 부각시킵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풍, 풍요롭고, 어, 또 여러 가지 이제 외침도 없고, 어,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게 더 안일해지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뭐 뜨거운 믿음 뭐 이런 것보다는, 예, 그냥 편리한 대로, 예, 타협적으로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절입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자, 사데 지역은 난공불락이라고 했죠. 남쪽은 만이고 나머지 이제 동, 동, 어, 동, 동북선은 어, 성으로 되어 있으니까 천연 요새죠. 예. 하지만 이런 것들이, 이런 사실들에 의해서 오히려 안일에 빠져서 두 번이나 점령을 당했던 사데 지역 사람들에겐 특별한 경고가 되었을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께서는 사데 교회에 회개할 것을 촉구함과 동시에 사데 교회가 비록 죽음 직전에 있으나 완전한 생명력을 상실한 것이 아님을 암시를 합니다. 어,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자, 비록 사데 교회가 외적으로 보기에 풍성하며 모든 것을 갖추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시기엔 허망하였을 것임을 시사합니다. 어, 세, 어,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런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자, 그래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생각하고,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지키고, 또 회개하라. 예. 자, 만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를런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자, 어, 어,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고 권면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죄 속에 머물러 생명력을 상실한다면 마치 도적이 밤에 들이닥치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예기치 못할 때에 오셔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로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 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자, 여기는 이제 종말에 관한 예언입니다. 음, 그래서 어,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종말에 일어날 환란, 그리고 종말을 예고하는 표징, 뭐 이런 것들이 있는 장이 바로 이십사 장인데요. 어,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거다는 거, 또 재난의 징조, 또 가장 큰 환란, 인자가 오는 것을 보게 되고, 또 무화과, 무화과 나무에서 배울 교훈들, 어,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 무화과 나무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들, 어, 이걸 한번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 천지를 만드신 분은 뭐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있는 거죠. 영원히 살아있지만 천지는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예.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음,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러니까 아무런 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여덟 사람 외에는 아, 뭐 설마 홍수가 날까, 설마 세상이 망할까 이러고 있었죠. 하지만 어, 노아의 어, 가족 여덟 사람과 어, 뭐 동물들 뭐 이렇게만 이제 살아남은 거죠. 어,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예. 그러니까 이 운명이 순식간에 갈린다는 거죠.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렇죠. 도둑이 언제 오는 줄 알면은 주인이 뭐고 딱 지키고 있다가 어? 몽둥이로 어? 도둑을 두드려 패서 뭐 어? 쫓아보내든지 하겠죠. 하지만 언제 도둑이 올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고 술친구들과 더불어 마시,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자, 어, 그리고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 절로 또 가보겠습니다. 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주의 날은 밤에 도둑같이 이렇게 아주 예고치 않은 그때에 어, 온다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설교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기도드리고 찬송가 삼백칠십일 장 부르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사데 교회를 통해서 하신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데 교회는 물질적으로도 풍요롭고 경제적으로도 풍부한 그런 교회였고, 어, 또 잘 만들어진 난공불락의 요새 속에 있었지만, 어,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좋은 환경에서 오히려 나태해지고, 어, 미래를 준비하지 않고 또 말씀 위에 살지도 않고 신앙 자체도 어, 그 안일과 나태함에 빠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저희들의 믿음이 어, 편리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 주님이 어, 재림할 그 날을 위해서 긴장하면서 어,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고, 이 땅에서 어, 모든 풍요로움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은 단지 나그네로서 지나가는 삶으로서 영원히 어, 살아갈 천국에서의 소망을 꿈꾸는 어, 그런 곳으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일 장입니다. 구주여 광풍이 불어.
구주여 광풍이 불어 큰 물결이 일어나 온 하늘이 어둠에 쌓여 피할 곳을 모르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깊은 바다에 빠지게 된 때 주무시려 합니까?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이 절입니다. 구주여 떨리는 내 맘 저 풍랑과 같아서 늘 불안에 쌓여서 사니 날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풍파가 나를 삼키려 합니다. 지금 죽게 된 날 돌아보사 곧 구원해 주소서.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편안히 잠들어 누신 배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삼 절입니다. 사나운 광풍이 자고 건물결이 그치니 그 잔잔한 같이 내 마음이 편하다. 구주여 늘 함께 계셔 떠나지 마소서. 복된 한국에 즐거이 가서 그 안득에 쉬리라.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비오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평안히 잠들어 누신 배 비아뿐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